네, 예전에 아내와 함께 이탈리아 로마로 성지순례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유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로마라고 하면 그 사도 바울이 머물렀던 그 행적을 위주로 좀 돌아본 적이 있었는데, 어느 한 날은 이제 한 시간 정도 로마 중심지에서 버스를 타고 외곽으로 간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아주 아담한 교회 하나가 세워져 있었는데 그 교회가 새 분수 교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로 끌려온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장소, 참수형을 기다리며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장소로 알려져 있는데요. 왜 이름이 세 분수인가? 참수형을 당할 때에 땅에서 세 곳에서 분수가 올라왔다라고 해서 세 분수 교회 이렇게 이름을 지어졌습니다. 특별히 그 교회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면 바울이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머물렀던 감옥이 나옵니다. 사진이 이렇습니다. 이곳에 많은 이들의 시선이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저 또한 창살 안으로 들여다 보이는 이 감옥을 계속해서 바라보았습니다. 감옥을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바닥에는 차가운 돌이 보입니다. 그리고 죽음의 그림자만 드리워질 뿐입니다. 그러한 곳이 파란만장했던, 정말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사도 바울의 마지막 종착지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열정 있는 복음 전도자였으며 교회도 많이 세웠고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쓴 그러한 정말 하나님께 쓰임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인물이 마지막에 머물렀던 장소가 이 감옥이라는 그 사실에 참 가슴이 먹먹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인간적인 마음으로 굉장히 무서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디모데후서, 이 바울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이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볼 때에 우리의 생각과는 정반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오늘 17절 말씀을 읽어보니까 지금 사도 바울 곁에는 사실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눈을 비비고 봐도 사도 바울 곁에는 어둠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곁에 누군가가 있다라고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네로 황제의 박해가 심해졌기 때문에 모두가 사도 바울과 엮이기 싫어했습니다. 엮이는 순간 죽임을 당할 것이 뻔했기 때문에 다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내 옆에 누군가가 있다, 그가 나에게 힘을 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내 옆에 계셔서 나에게 계속해서 힘을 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감옥에 있지만 절망적인 상황이 아닌 거예요. 지금 자포자기한 상황이 아닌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계속된 소망과 능력이 샘솟듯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는가라고 했을 때 바로 선포된 말씀이 온전하게 전파되어 이방인들로 하여금 듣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왜 함께 하시느냐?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발걸음, 그 목소리, 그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걸음을 예수님은 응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늘 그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만나고 나서 일평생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이지요. 언제까지 예수님을 증거했습니까? 죽기 직전까지. 죽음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예수님을 알았어요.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 그 은혜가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까지도 사랑하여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무 감격스러웠기 때문에 전하지 않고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증거했더니 예수님이 함께 하시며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더 큰 힘과 능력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적 교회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만 좋은 예수님으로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나의 전인격적인 삶을 통하여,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 삶의 환경을 통하여 어떻게든 증거하는 것입니다. 증거할 때 하나님께서 환경과 여건들을 만들어주시며 더 풍성하게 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교회, 그것이 바로 선교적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을 한번 보십시오. 전하면 전할수록 막 소진되고 힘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강건해집니다. 그의 말에는 더 힘이 더하여집니다. 죽음 직전까지도 예수님이 더 선명하게 보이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래서 사자의 입에서 나는 건짐을 받은 자다. 돌아보니 인생의 모든 순간과 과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더라. 예수님이 늘 나와 동행하셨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죽음 앞에서, 그러니까 죽음이 점점 더 다가올수록 더 두렵잖아요. 그런데 더 이 마음 가운데 성령의 감동으로 충만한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살아생전의 모든 삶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했고, 이제 죽음 앞에서 사람들은 이제 여기서 끝이야 라고 하지만 끝이 아니라 영원의 세계까지 인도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마음 가운데 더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 백성으로 이곳에 부르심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살아가면서 그것을 소망하며 확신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복음의 입술 가운데, 그 복음의 행위 가운데, 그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국의 소망으로 은혜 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가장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세상의 돈이 아니요, 명예가 아니요, 권력이 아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느냐 없느냐, 바로 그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일 것입니다. 영생의 문 앞에서 그 어떠한 것이 우리에게 필요가 있겠습니까? 죽음은 계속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고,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것은 이 땅에 아무것도 없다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것이야말로 이 땅 가운데 천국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9월 마지막 한 주 동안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린 제4차 국제 로잔 대회 전일 발렌티어로 봉사를 했었습니다. 전 세계 222개국에서 5,000명의 외국인들, 그러니까 목사님, 선교사님, 또 신학교 교수, 기업가, 예술가, 또 교육가들이 참석해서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나타내자라는 주제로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하고 토론하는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일주일 동안 집을 떠나 있었다는 것 참 힘들었겠죠. 그리고 하루 종일 서서 안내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평발이라는 사실을 그때 봉사를 하면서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평발 때문에 고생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 봉사를 아침 7시부터 10시 반까지 계속 서서 하면서 발이 막 퉁퉁 붓는 걸 보면서 깨닫게 됐어요. 그만큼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힘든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참 의미 있는 광경들을 저로 하여금 보게 하셨습니다. 외국인들이 참 많이 왔어요. 그 장소에 5,000명이나 머물렀으니 그냥 한마디로 그냥 한순간에 외국처럼 된 겁니다. 그냥 제가 외국에 온 것과 같았어요. 가는 곳마다 그냥 영어로 하지 않으면 소통이 안 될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많은 나라에서 그 한 장소에 그렇게 서로 밝은 표정으로 서로 환대하며 그 자리에 모일 수 있었을까?
저는 그렇게 밝은 모습을 하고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인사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빌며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그 안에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있을까 생각한 끝에 바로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공통분모로 들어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열방과 민족과 백성이 한 자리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살아 계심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에 모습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지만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로잔대에 가니까요, 외국인들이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선교지에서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그 안에서 나누어지는 내용들이 그 선교지에 대한 핍박과 또 힘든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리가 혼자서 그 선교지에서 고군분투할 때는 굉장히 눈물겹고 힘든 그러한 시간들을 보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은 또 다른 누군가가 내 옆에 왔을 때에, 그가 손을 붙잡고 기도해 주었을 때에 그것이 정말 주님 안에서 힘이 되고 능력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예수님이 열방 가운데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사역이 열방 가운데 멈춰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날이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전해지고 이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 일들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그라치아 청소년 오케스트라, 정말 귀한 달란트를 가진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 앞에 또 귀한 또 예배로 이 시간을 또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실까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는 자녀들일까요? 우리가 이 자녀들을 보면서도 어떻게 축복을 빌어 주어야 하느냐? 하나님, 이 귀한 자녀들이 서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증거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힘있게 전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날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마지막 유언, 마지막이지만 죽음을 앞뒀지만 힘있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 예수님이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전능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공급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를 통하여 주님의 길을 바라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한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 하나님 그 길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악한 사탄의 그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곳 가운데 통치하시며 이 상당교회가 선교적 교회로서 더 힘을 얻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라치아 청소년 오케스트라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성스럽게 하나님 준비한 모든 것들을 올려드릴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이 자녀들의 앞길 또한 하나님의 선한 길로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